그럼 동물 키우신 지는 몇 년 정도? <laughs>
볼파이톤 기준이면 19년 됐습니다.
네.
기존에 이제 한국에 없던 거 들어왔을 때 모든 박스는 제가 처음으로 다 했죠. 정식 루트만. 유럽에서 처음 수입을 했을 때,
유럽 파충류 수입.
네, 제 기억에 온라인상으로는 다른 사람들이 유럽에서 한 거는 이제 못 봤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FABULOUS 파이톤 빡훈입니다. 오늘은 저랑 몇 년 동안 계속 공동 수입을 진행하고 계신 허프코리아 사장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이제 워낙 오랫동안 뵀지만 한창 선배님이셔서 좀 많이 떨리는 인터뷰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인사 한번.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일단 오늘 제가 질문을 다른 분들이랑 좀 다르게 몇 가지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일단 수입을 굉장히 또 오랫동안 하셨기 때문에 수입에 관련된 질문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바로 질문할게요.
네.
혹시 언제부터 수입을 하셨는지?
2007년부터 했습니다.
2007년이면 지금 한 3년, 14년 정도 수입을 하신 건가요?
네. 그쵸. 근데 친한 사람들끼리 이렇게 같이 할 때처럼 다른 사람 이름으로 하고, 제가 진행만 하고 이렇게 따지면은 더 오래됐는데, 제가 제 이름으로 저 혼자 하기 시작한 거는 2007년입니다.
네네. 네. 네. 그럼 동물 키우신 지는 몇 년 정도 기억 나시나요? <laughs>
볼파이톤 기준이면 19년 됐습니다.
네. 볼파이톤 19년 전에 키우셨어요?
노멀.
<laughs> 혹시 그때 그 기억 나시는 분양가가 대략 기억이 나실까요? 19년 전이면, 아, 진짜요?
네. 협회 이사님한테 입양을 받아갖고,
이태원 박성준 이사님.
아니요, 문대승 이사님.
문재승, 네네네.
네, 그분한테 수컷 25만 원에, 네, 수컷인데 25만 원에.
노멀이요?
<laughs>
<laughs> 그 당시. 그 당시면은 저도 얼핏 기억날 것 같은데, 바닐라펫 그 전이요.
네. 그 전이에요. 바닐라펫 전 가게.
노멀 수컷 25만원 하던 시절.
네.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같은.
네.
그때, 아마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전체 합치셔도 19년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질문인데, 수입을 여태까지 그러면 거의 대략 15년 가까이 하셨는데, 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았던 동물 수입이 있다면 어느 동물이 가장 기억에 남으실까요?
네. 최근부터 얘기하면 방사?
방사.
네, 방사 기억에 남고, 뱀 기준으로 얘기하면
네.
그 국내 처음 들어왔던 뭐 앙골란 아니면 pygmy python.
앙골란 파이톤. 정말 저는 사실 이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사장님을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네.
근데 네, 저 같은 이제 약간 반 걸쳐있는 세대의 매니아일 때는 사실 진짜 너무 독특한 수입을 많이 해주셨고, 어떻게 보면 한국 파충류에서 보기 힘들었던 일본 쇼에서 보던 그런 파충류를 많이 수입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많이 모르시죠.
그래서 되게 기억에 얘기하시는 게 다 기억에 저도 날 정도로 수입하셨던 장면들이. 좋아하시는 동물은 어떤 걸 가장 좋아하시는지,
역시 저희는 뱀 제일 좋아하죠.
뱀 중에 좀 꼽으시자면?
지금도 볼파이톤이랑 앙골란. 네.
볼이랑 앙골란이요. 이제 다음으로 이 일을 하시면서 여태까지 좀 혹시 보람차셨던 적이 있으신지, 기억에 남는.
보람찼던 거는 아무래도 기존에 이제 한국에 없던 거 들어왔을 때 그때 이제 그 다른 분들의 반응에 따라서 보람이 찰 수도 있고 안 찰 수도 있고 후회할 수도 있고.
네네. 네.
<laughs> 그렇죠.
<laughs> 되게 진짜 근데 제가 알기로 앱시도 처음 들어오셨던 거 아닌가요? 앱시솔루스?
그쵸, 그쵸.
네.
아, 제일 보람찼던 거 진짜 지금 갑자기 생각난 건데 미국 박스 터틀이요.
네.
제일 처음 하기도 했는데 그 당시에 그 제가 들어왔을 때 다른 업체에서 미국에서 보호종이니까 반출도 안 되고 이거 불법이다 라고 했을 정도로 약간 그 한국에 올 수 없는 그런 동물 이미지였기 때문에 방사처럼
네네네. 저도 이제 박스를 좀 키웠었는데 뭐 플로리단 뭐 이런 친구들인가요?
모든 박스는 제가 처음으로 다 했죠. 정식 루트만 기준으로.
<laughs> 정말 어떻게 보면은 보람이 저도 차네요. 들으면서도 저도 보람 찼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아까 질문 다시 한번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답변을
네, 네네.
이제 앙골란이 보람 있었다고 한 건 제가 좋으니까 있었던 거고 처음 봤으니까 그런 건데 그거보다 유럽에서 처음 수입을 했을 때,
네네네. 유럽 파충류 수입.
네, 제 기억에 온라인상으로는 다른 사람들이 유럽에서 한 거는 이제 못 봤었어요.
그 당시에는.
유럽 수입 예정 아니면 유럽 수입 도착 없었고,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환율이 2,000원 가까이 된 적도 있었었고, 뭐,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요즘은 많이 보이는 EUCB라는 단어 자체가 없었던 시절이네요.
예, 아예 없었는데, 근데 이제 그게 또 박스 터틀이랑 겹쳤기 때문에 EU 첫 수입이면서 박스 터틀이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네, 이제 생각났습니다.
네네.
아무튼 얘기하다 보니까.
정말 이렇게 들으면서도 이렇게 재밌는 얘기는 좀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사실 가까이 지내면서도 이런 일적인 얘기를 많이 못 들어봐서 <laughs> 다른 뱀 얘기하느라 항상.
그렇죠.
그러면 힘드셨던 점도 혹시 있으신지?
힘들었던 거는
네.
공무원들하고의 의사소통.
아, 수입을 많이 하셨으니까 또 매번 바뀌었잖아요, 또.
그쵸. 그쵸.
그쵸.
안 바뀌면 괜찮은데, 그쵸.
네.
아무튼 요즘은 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그쵸. 아, 그러면 현재 키우시는 동물은 어떤 거가 있으신지?
볼파이톤이랑 햄스터 키우고 있어요.
<laughs> 19년 전과 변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
절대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햄스터는 혹시 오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정말 펫으로 키우시는 건지.
네, 그쵸.
아, 정말 펫으로요.
네, 마트에서 3,000원 주고 입양하는 거기 때문에 불쌍해서 구조해 준 거라서.
네. 그죠. 구조나 다름이 없죠. 거기 있었으면.
햄스터는 입양비가 3,000원인데 사료는 더 비싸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네. 또 사료도 좋은 것만 쓰실 것 같은데.
퓨리나 거
<laughs> 역시 좋은 것만 쓰시는군요. 그래서 제가 사장님이랑 이제 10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알고 지낸 지 정말 10년 동안 그 사장님의 가지고 계신 사장님만의 색깔이 변화가 없으시고 한결같으신 것 같아요.
네.
그게 제가 사장님이랑 같이 지금도 일을 하고 많은 소통을 하면서도 좀 좋은 관계가 계속 유지될 수 있는 <laughs> 이유이고 이제 좀만 더 있으면 저희 파사모에서 쫓겨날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점점 <laughs> 이게 고이고 있죠, 이제. 네. 근데 저는 우수회원이라서.
아, 저도 무수회원이긴 합니다.
네.
<laughs> 활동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전 숫자 3 딱 이렇게 있어서.
<laughs> 그러면 혹시 추후 계획 같은 경우는 현재는 제가 알기로 이제 9, 8호수?
네.
네, 8호수를 운영을 하시다가 지금은 저랑 같이 수입을 하고 계신데 혹시 뭐 추후 계획 같은 게 또 있으신지 샵이나 아니면 뭐.
아, 계획은 있죠. 뭐 하고 싶고, 근데 그쵸.
네네.
지금 상황에서 이제 당장 다른 매장을 여는 게 큰 메리트가 없어서 시기상으로 또 그렇고,
네. 그쵸. 그리고 요즘은 또 워낙 breeder분들도 많아지셔서 수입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쵸.
그러면 지금 이제 뭐 대략 제가 준비한 질문들은 다 어느 정도 끝났고, 마지막으로 이제 사실 이제 업계에 제가 알기로 몇 남지 않으신 굉장히 원로 멤버가 되셨는데, 요즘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저도 요즘 다시 시작하는 느낌이고 또 굉장히 많잖아요.
그쵸.
조언 아닌 조언이라도 한마디.
키우시는 분들이 아니면,
키우시는 분들이라든지, 그러니까 breeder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샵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해주실 수 있는 조언이 있다면 저도 듣고 싶어요.
제가 봤을 때 breeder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샵을 하시고 싶은 분들한테 조언하실 게 있다면, 뭐 스네이크 시티를 객관적으로 냉철하게 평가해 주신다면 고쳐야 될 점이 있을지, 뭐 어떤 질문 해드릴까요?
일단, 아, 고쳐야 될 점이요? 아, 질문이 아니고 제가 혼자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